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우리가 임대차 3법 도입 이후에 이 지금 전세 비중에서 반전세나 월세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다가 또 다시 이 전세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나왔는데, 뭐 어찌됐든 임대차 3법 이후에 꾸준히 계속해서 그 전과 비교했을 때 이 전월세 비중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어떤 이유 때문이고, 그러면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임대차 3법. 자, 임대차 3법이 뭐였습니까? 3법 세 가지. 바로 계약 갱신 청구권. 이게 뭡니까? 지금 이제 보통 2년 전세 계약을 하던 걸 2+2. 임차인이 원하면 4년까지 거주할 수 있다. 그 이유가 또 문제죠. 4년 이후는 이제 전월세를 어떤 시장의 그 시세로 맞춰서 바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4년 동안 어쨌든 거주할 수 있고, 물론 이제 직계 존비속이 살겠다고 하면은 임차 만료 6개월에서 2개월 사이에 통보를 하면은 바로 임차인으로 또 집을 비워줘야 되고, 또 제3자가 매수를 하게 되면 임대차 만료 6개월 전까지 소유권 이전이 제3자가 되면 또 그 제3자가 살 수 있는, 그러니까 임차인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고요. 자, 이게 이제 계약갱신 청구권. 두 번째로 전월세 상한제, 조금 전에 얘기하다 말았는데 전월세 상한제. 자, 이게 뭡니까? 시장에서 갑자기 얼마 전에 뭐 하남의 전세가가 3억이었는데 거의 뭐 70% 올라서 뭐 5억에 올렸다. 한 번에 이 3억에서 2억을 더 얹어줘야 하는데 그 돈이 어디 있냐. 예, 쉽지 않은 상황이죠. 물론 반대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상한선을 5% 이내로 제한하는 거였죠. 그 마지막 퍼즐 3개 중에 이게 이제 6월 1일부터 진행이 되죠. 전월세 신고제. 자, 어쨌든 간에 신고제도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정확하게 뭐 집을 살려고 해도 공인중개사에서 집주인한테 바로 전월세 현황을 받아서 알려줘야 되고, 이게 통계가 다 나와 있어야 사려는 분, 또 임차로 들어가는 분, 모든 분들 이게 적절한 가격인지 적절한 시세인지 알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이 안 돼 있다는 거. 물론 이게 이제 급작스럽게 너무 집값이 올라와서 이걸 갖다 때려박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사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이 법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뭐 어떤 법이든 급하게 도입하는 법은 역효과가 나기 마련이고 부작용이 나기 마련입니다만, 너무 급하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자, 중요한 거는요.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무슨 문제냐? 우리가 그 전세 비중이 많았는데, 우리가 전세 선호하는 거야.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세만 있는 게 한국인데, 우리가 왜 전세를 선호합니까? 월세로 내면 그건 없어지는 돈이거든요. 물론 그 지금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 월세가 싸다. 그러면 당연히 월세를 선호하겠죠. 그런데 우리가 금리가 너무나 낮고, 금리가 일반적으로 높다고 해도 월세가 훨씬 높기 때문에 이게 이제 사라지는 돈이기 때문에 전세를 선호하는 거죠. 하지만 집주인이 지금 반대로 금리가 너무 낮기 때문에 이 전세를 받아서 은행에 넣어놓는다. 별로 선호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반전세나 월세로 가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우리가 이제 전세를 끼고 집을 사놨던 분들이 여유자금이 없는 분들은 당연히 뭐 전세로 계속 가야죠. 그게 뭐 수가 생기겠습니까? 하지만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다고 한다면 바로 반전세나 월세로 가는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금리가 낮은 영향도 있지만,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종부세가 이제 올해 6월 1일 소유하는 부분부터 종부세 높은 세율로 내야 되고, 또 양도세도 올라가기 때문에 사실상 이 집을 소유하면서 거래세, 취득세도 2주택부터 8%, 3주택 12%, 이 조정대상지역 외 지역은 3주택부터 8%, 4주택 12%. 그러니까 모든 집을 어쨌든 간에 사고 팔고 보유하면서 모든 비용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어느 정도 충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입자한테 이게 뭐 자꾸 전가시킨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세입자가 볼 때는 전가지만 임대인이 볼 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자본주의 이런 어떤 시장에서 내가 가게를 운영하는데 뭐 음식점을 운영하는데 갑자기 태풍이 불어서 채소가 안 나와. 장마 때문에 채소가 안 나와. 그러면 채소값이 뭐 김치값이 2배로 뛰었다. 김치를 갖다가 그러면은 국밥집에서 김치를 내놔야 되는데 당연히 국밥 가격은 올라가겠죠. 이거를 소비자한테 전가를 시키는 거냐? 이거는 뭐 시선의 차이겠죠. 생각의 차이겠죠. 자, 이런 부분인데, 자, 지금 이제 통계를 보면은요, 9개월 동안 지금 보시면은 2021년 1월부터 이 지금 임대차법이 시행됐던 요 시점부터 이 지금 전월세 비중이 30%, 그 전에 보면 이제 20%, 잠깐 30% 비율이 있었던 적은 한 번 있었네요. 보니까 이 낮을 때는 25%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전월세 비중이 30%에서 11월 달에 40%, 지금 현재도 36%, 굉장히 높은 비율로 전월세 비중이 유지가 되고 있다. 즉 전세가 줄어들고 있다. 예, 이런 얘기입니다. 자, 아무래도 그렇게 된다면은 세입자의 이 주거 비용은 높아질 수밖에 없고, 이게 다 어디로 가는 겁니까?
다 국세로 가는 거죠. 양도세, 종부세, 국세 아닙니까? 지방세는 취득세, 재산세, 어찌 됐든지 간에 지방세가 됐든 종부세가 됐든 세금으로 다 날아가는 겁니다. 삶이 팍팍해지면서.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임대인에게 뭐 집주인에게 세금을 많이 걷는다? 국민 모두가 좋은 결과는 아닙니다. 임차인한테 이게 월세가 높아지지 않습니까? 세금 많이 걷어서 예, 부유하게 사는 나라는 없습니다. 급격하게 걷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예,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 미국의 재벌들 뭐 보니까 이번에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도 이혼을 하더만요. 그게 이 지금 이제 재산권 분할은 어떻게 될 것이냐, 여기에 지금 관심사인데 그 시간에 장대장TV 유튜브를 한번 더 보세요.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남 걱정하지 마시고. 예? 저기 연예인 김장훈 씨가 최근에 본인이 여기 강남에 자기 집 없이 사무실에서 월세로 거기서 먹고 자고 하니까 뭐 그런 모습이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걱정해서 연예인 걱정은 걱정 안 해도 되는 걱정 중에 연예인 걱정이라고 하는데 쓸데없는 걱정이라고, 이제 본인이 좀 잘 살겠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뭐 그런 뭐 의도이긴 합니다만 우리 걱정 열심히 하자고 해요. 모든 국민의 걱정입니다. 이게 어찌 됐든지 간에. 자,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비중이 굉장히 지금 높아지고 있는데, 자, 결국에는 이렇다는 겁니다. 종부세가 본격적으로 올해 연말부터 내게 되면 또 재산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됐든지 간에 이 공시가격이 많이 올라서 재산세도 또 많이 내야 돼요. 조산세 뭐 7월달, 9월달 두 번 나오겠죠? 12월달 말에 종부세 나와서 12월달 내야겠죠? 세 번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올해 그러니까 급격하게 다 많이 올랐거든요. 이게 어쨌든 간에 월세화를 가속화시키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시장 구조로 네, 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사실 뭐 영끌하지 마라, 영끌이 옳았다, 뭐 이런 영상도 제가 많이 올려드렸지만 국토교통부 장관이었던 전 장관이었던 김현미 장관이 작년 여름에 안타깝다, 영끌. 근데 지금 10개월, 8개월 지난 다음부터 영끌이 옳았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고, 그 전에 모든 카드를 꺼내서 집값을 떨어뜨릴 텐데 아 참 집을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 계속해서 들어왔던 분들이 후회를 하고 있는데 영끌을 더욱더 가속화시킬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몰고 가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주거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서라도 집 살 생각 안 하겠어요? 자나깨나? 내가 번 돈이 주거비가 상당 부분 높게 나가는데 어떤 식으로든 네, 집을 사게 만드는 거죠. 물론 모르겠습니다. 정부의 의도가 이런 식으로 영끌하게 해서 돈 벌게 하려고 지금 자꾸 힘들게 만드나, 세입자? 임대인 힘들게 만드나?
점점 집값 올리는 게 집 보유를 많이 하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지금 욕먹더라도 그런 의도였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닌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려요. 이 정책이 나왔을 때 정책의 의도대로 가지 않는다는 점. 그러면 어떤 방향으로 갈 건지 여러 가지 그런 점을 봐야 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어떤 한 주제 가지고 영상을 너무 길게 만들면 많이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못하기 때문에 짧게 짧게 만드는데, 이러면은 또 집값 부추기냐 사라는 얘기냐 이렇게 또 댓글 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걱정해서 제가 이런 시장이 되니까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라니까 염두해가 맞나 염두에가 맞나 그때 댓글 다셨던데 어떤 염두에 두시라고 그러는데 요즘에 하여튼 국어도 잘해야 됩니다. 제 말 한마디 한마디에 댓글 물론 좋습니다. 기분은 좋더라고요. 예. 야, 이렇게 열심히 보셨구나. 염두해가 아니고 염두에랍니다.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매주 화요일 저녁 6시에 여러분들 고민 상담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생방송만으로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고민 접수하시고요. 상담 받으시고요. 또 사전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예, 생방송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사전 접수도 이메일이나 문자 주셔서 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없어지는 그날까지 이 장대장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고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